안녕하세요. 교통사고 정보가 가득한 보상스토리 김실장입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죠? <laughs> 일단 오늘도 카페에서 한번 볼게요. 질문 답변 게시판에서 보자. 지나치지 마시고 조언 부탁드려요 라는 내용이 있네요. 유산 후 보상받고 싶어요. 유산 관련해서 질문하신 것 같은데 내용 한번 볼게요. 무보험차 후미 추돌 사고로 오토바이 유산을 했습니다. 임신 초기였는데 다음날부터 출혈이 시작돼서 아이가 유산이 되었습니다. 20년 2월? 20년 2월 사고라는 얘기인 건가요? 보험회사 측에서 상대는 100만원 정도만 보상 가능한 보험이라고 해서 저보고 제가 들어있는 자기상해보험 처리가 되니 그걸로 치료받으라 했습니다. 책임보험이니까 급수별로 이제 한도가 있죠. 그래서 책임보험만 가입되어 있는 차량과 사고가 난 경우에는 그 무보험차 상해로 처리를 하라는 그런 얘기예요. 이것도 맞는 얘기죠. 근데 갑자기 코로나도 터지고 해서 병원도 많이 못 가보고, 그럼 20년 사고가 맞나 봐요. 산부인과를 다녔지만 그 후로 아이를 못 갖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고. 근데 며칠 전 보험회사 측에서 전화가 와서 이제 마무리해야 되니 위로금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근데 대뜸 100만원 밖에 못 준다고 합니다. 아직 치료도 끝나지 않고 전 임신도 계속 안 되고 그 사건을 계기로 전 화학적 유산 등 습관성 유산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합의금은 없고 자기 보험이니 위로금만 준다고 합니다. 100만원. 이게 문제예요. 지금 무보험차 상해는 약관이에요. 약관. 약관. 그래서 모든 보상이 약관대로만. 이 약관대로만이라는 뜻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계신 보험들 있잖아요. 보험. 뭐 실비보험이라든가 뭐 생명보험. 이런 보험에 보면은 뭐 입원을 했을 때 뭐 3일당 3일 초과 하루당 뭐 3만원 뭐 이런 식으로 보상이 되는 그런 항목들이 있잖아요. 입원을 3일을 초과한 경우에는 하루당 3만원씩 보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보험사한테 야, 씨, 나는 더 많이 다쳐서 더 많이 입원을 했기 때문에 나는 4만원을 줘, 나는 5만원을 줘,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없단 말이죠. 왜냐하면 약관에 3만원만 주도록 돼 있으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보험차 상해는 약관입니다. 그래서 보험 약관에 따른 보상만 가능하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약관을 벗어난 어떤 약관에도 없는 향후 치료비라든가 이런 거를 아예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 담당자가 얘기하는 거는 약관에 따라서 산출을 하니 100만원 정도뿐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금액뿐이 못 준다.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상대 보험이면 재판 가서 4, 500 판결도 나는데, 그러니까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나는 무보험차 상해다. 우리는 무보험차 상해이기 때문에 약관이기 때문에 이것뿐이 못 주고, 상대가 종합보험이었다고 한다면 소송을 해서라도 유산으로 소송을 한 경우에는 뭐 임신 그 주수에 따라서 임신 주수가 짧으면 짧을수록 위자료는 적게, 그리고 임신 주수가 거의 출산일에 가까워질수록, 그러니까 뭐 임신 8개월, 막 이렇게 9개월 이렇게 됐는데 유산이 됐다. 그런 케이스에는 위자료가 막 수천만 원까지도 올라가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대보험이면 재판 가서 4, 500 판결도 나는데 보험 약관에서는 지급할 수 있는 기준들이 없다 하더라도 판결 금액이 나오면 그 금액을 지급을 한다. 이거는 내 무보험차 상해는 해당이 없고 상대방이 종합보험에 가입이 돼 있어서 그 종합보험을 상대로 소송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저희들도 교통사고로 유산이 됐다, 그래서 손해배상을 받고 싶다, 그런 상담이 들어오면 저희들도 이거는 소송을 해야 받을 수 있다. 아니면 보험사랑 향후 치료비 항목으로 해가지고 한 4에서 500 정도 합의금 산출해가지고 그렇게 합의를 진행을 하는 케이스들이 많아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의 경우는 그런 거랑은 다른 위로금 개념이라 100만 원이 전부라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만약에 이분이 이 유산으로 인한 이 손해배상을 받겠다고 한다면 상대는 책임보험이에요. 책임보험은 한도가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이 한도를 벗어난 금액은 가해자가 책임을 져야 돼요. 이 피해자분은 이 유산에 대한 손해배상을 받겠다고 한다면 내 보험에 있는 무보험차 상해에서는 불가능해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상대방 상대로 소송해야 돼요. 가해자한테 소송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사고로 인해서 이렇게 유산이 됐다. 너는 나한테 위자료로 뭐 1,000만 원, 500만 원 달라 라는 소송을 해서 승소를 하셔야 돼요. 이거 승소하시려면은 사고로 인한 유산이라는 게 입증이 또 돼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 입증이 됐을 때 이 피해자분은 가해자를 상대로 승소를 하게 되실 거고 그 돈은 가해자로부터 받으셔야 되는 내용이 됩니다. 무보험차상에서는 이 돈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약관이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들이 제일 안타까워요. 안타까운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해요. 합의금 받기도 어렵고 소송하기도 싫고 그냥 포기, 좌절하시는 거죠. 그냥. 이게 저희도 상담을 해드리면서 좀 희망적인 얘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안 그런 케이스가 바로 이런 케이스. 특히나 책임보험 정말 어렵습니다. 이게 책임보험만 가입된 차량과 사고가 났을 때 내 차 무보험차 상해로 사건을 정리를 하게 되는데 무보험차 상해는 보험 약관이란 말이죠. 약관이기 때문에 합의금을 제대로 못 줘요. 그러니까 피해자분들이 2중 3중으로 고통을 받는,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내용이 되고, 또 보험사가 거짓말을 하는 거 아니냐, 또 이런 오해들도 되게 많이 하시는 케이스들 중에 하나예요. 제가 해드린 설명을 들으셨다고 한다면 좀 어떤 상황인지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내 무보험차상해라는 사건을 종결을 할 것인지 아니면 가해 운전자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할 것인지 그 부분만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소송을 선택하기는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포기를 하신다라는 거죠. 도움이 되드리지 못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런 케이스들도 있고, 그리고 이런 케이스들은 이렇게 처리가 된다라는 부분은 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니까 조금이나마 제 설명이 도움이 되셔가지고 어떻게든 사건이 잘 마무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